건강에서 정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물을 마시는 것인데요. 정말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전 세계적으로 물의 종류가 너무 많이 있습니다. 물이 오염되면서 정수기의 종류가 정말 많아졌는데 오늘 정수기의 한계, 무엇으로 대체할 수 있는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나음힐링센터 방태환 원장입니다. 오늘은 정수기의 한계, 이것을 대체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 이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수돗물을 마시면 우선 맛이 없다라고 느껴질 것입니다. 그 원인 중 하나가 뭘까요? 바로 소독약인 염소의 냄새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대도시의 많은 인구에게 물을 공급해야 하고 상수원의 환경이 악화로 인해서 대량의 염소를 살균 목적으로 투입하다 보니 수돗물에서 염소 냄새가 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도시들에 공급되는 이 물은 보통 일반적으로 댐에 가두어 놓은 물이라서 저수지나 이 댐에 번식한 녹조류, 박테리아, 곰팡이 이런 냄새가 더해져서 물의 맛이 없어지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이 냄새나 이런 독소를 없애기 위해서 등장한 것이 바로 정수기입니다. 정수기의 구조를 보면요, 이 물을 필터 속까지 통과시켜서 카트리지를 통해서 냄새를 제거합니다. 이 필터로 활성탄을 많이 사용되는데요. 최근에는 은이 함유된 활성탄 혹은 뉴 세라믹을 사용한 하이테크 정수기까지 출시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냄새는 없앴지만 정체되어 있는 물이라서 일반 세균이 아주 번식이 잘 된다는 것입니다. 이 대부분의 정수기에 문제가 있다라고 일본 후생성이 조사 발표까지 할 정도니까 정말 심각한 거죠. 즉 잔류 염소 제거를 위해서 사용한 이 필터가 멸균 작용까지 없애버려서 잡균의 온상이 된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자화활수 장치를 설치해서 멸균하는 과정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자화활수는 안전하고 맛있는 물을 만들어 주는데요. 이 흐르는 물이 자력에 의해서 자화활수로 바뀌게 됩니다. 물을 사용할 때 일정한 자기장 속을 통과하게 하는 방법입니다. 수돗물에 투입된 이 염소는 여러 모양으로 물속에 존재합니다. 일부는 유기물, 즉 박테리아와 결합된 염소로 되어 있고요. 일부는 유리형의 염소로 되어 있습니다. 이 염소 냄새라 불리는 악취는 유기물과 결합된 염소가 가장 강합니다.
이것을 자기 처리하게 되면 염소가 전리되어 떨어져서 이온 형태가 되기 때문에 악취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즉 염소를 제거해 버리지 않고 물속에서 상태를 변화시킴으로 냄새를 낮춰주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이 물속의 녹조, 박테리아 등에 의한 곰팡이 냄새도 감소시켜 줍니다. 이것은 박테리아의 먹이인 단세포의 균류가 자력선의 작용으로 없어지기 때문에 박테리아는 먹을 것이 없어서 사멸하는 것입니다. 오사카에서 열린 일본 공중위생학회에서 요코하마시 위생연구소의 스즈키 연구원은 정수기의 활성탄에 자석을 넣으면 멸균 효과가 있다고 발표했고요. 활성탄 필터 속에는 물 1ml당 1000마리 이상의 잡균이 번식하고 있었는데 이 잡균의 수가 많아서 식수 기준으로 불합격이 나온 결과가 나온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때 활성탄 5g당 800가우스의 자석을 넣어보니 100마리 이하로 줄어든 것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과정을 보니 통과 과정에서 이 자화활수가 되고 그 내에서 박테리아류가 사멸된 것으로 보여졌습니다. 이 자기 처리기를 사용하면 잡균뿐만 아니라 염소 냄새까지 제거가 가능하기 때문에 매우 유익합니다. 최근 문제 중 하나가 합성세제 유해성도 있습니다. 이 합성세제는 때를 빼기 위해 계면활성제를 사용하는데요. 이것은 LASPOE 계통과 고급 알코올 계통 세 타입으로 나뉩니다. 문제는 이 계면활성제가 인체에 매우 유해하다는 것입니다. 피부로 쉽게 흡수되기 때문에 그 독성이 간이나 신장의 장애를 불러일으키고요. 발암물질의 생성을 촉진시킵니다. 계면활성제를 물에 넣으면 섬유 및 피부에 잘 스며들며 기름때가 잘 떨어지는데요. 이것이 잘 분해되지 않아서 수질 오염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합성세제 액 속에 분말 형태의 자석을 넣게 되면 계면활성제를 흡착해서 제거해 버려지게 됩니다. 데이터에 의하면 약 95%의 계면활성제가 흡착되기도 합니다. 즉 폐기된 합성세제액을 자기 처리하면 정화가 된다는 것입니다. 자기 처리를 하면 배수의 정화까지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즉 정수기는 냄새는 제거하지만 물의 정체로 인해서 균이 존재하고, 자화활수는 냄새 제거뿐 아니라 멸균 기능과 나노화해서 인체의 흡수까지도 잘 되게 해주고 오염까지 개선해주는 유익한 처리 과정 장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물, 마시는 물, 그 물이 1년을 사용한다고 봤을 때 매일 사용하는 그 물이 얼마나 우리에게 중요하고 영향이 크고 그것이 큰 문제를 만들 수도 있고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면 이 물이 정말 우리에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물을 사용할 때 더 많은 신경을 쓰셔서 좋은 물을 잘 사용하시기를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아니다 눌러주세요. <laughs> 눌러주세요.